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이 드디어 성경 통독 사십 일째 마지막 날입니다. 그동안 여기까지 오시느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솔직히, 어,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매일 강의안 준비하고 또 피피티 만들고 영상 찍고 하느라 거의 매일 밤늦게까지 준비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일주일에 하루씩 부목사님이 맡아주셔서 제가 또 주일 설교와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이 사십 일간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통독하며 받는 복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최고의 사순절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과 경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까지 주님이 인도해 주셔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은혜와 진리가 얼마나 놀랍고 큰지를 보며 우리는 감격할 뿐입니다. 오늘 마지막 이 요한계시록까지 큰 은혜로 읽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요한계시록입니다. 네, 총 스물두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요한계시록은 로마 도미티안 황제 때 극심한 박해 가운데, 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일을 보여주신 계시록이라 하겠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어렵고 신비하게 여겨지는 성경을 뽑으라면 아마 대부분 요한계시록을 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에 너무 상징들이 많아서 무슨 짐승, 용, 뭐 머리에 뿔, 또 하늘에 유황불, 나팔, 천사, 도무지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읽고 은혜 받았다는 사람을 별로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어, 하지만 이 성경은 우리가 그냥 덮어놓고 있을 책이 아닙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결코 골치 아픈 미스테리 교과서가 아닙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계시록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허락하신 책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이 성경이 쓰여지던 당시에 그리스도인들끼리 통용하던 상징과 기호를 우리가 지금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는 로마 도미티안 황제로부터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러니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계시의 많은 내용들을 상징으로 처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주님이 많은 부분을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사실 계시라는 말은 열어 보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핍박 가운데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계시록을 통해 역사의 진실을 열어 보이시고 그 백성에게 참된 소망과 격려를 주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상황과 또 상징들의 의미만 몇 가지만 바르게 알아도 이 성경이 훨씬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일 장 칠 절에서 이 요한계시록의 전체 주제라고 할 수 있는 계시를 먼저 선포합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이 땅의 모든 상황을 바로잡을 역사의 주관자, 참된 심판자 주님이 곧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고난받는 교회들에게 가장 큰 복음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또한 요한은 이 영광의 주님을 밧모섬에서 뵌 이야기를 일 장 구 절부터 합니다. 십이 절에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입에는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당시 로마 황제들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너무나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에 요한은 삼 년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였지만 잠시 기절을 하고 맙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이 요한에게 자, 일곱 교회에 대한 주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이 일곱 교회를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각각의 칭찬과 책망의 메시지를 보내시며 어떻게 행하라는 명령과 약속도 주십니다. 자, 성경에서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이며 모든 것을 포함하는 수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일곱 교회는 모든 시대, 모든 교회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는 이 일곱 교회뿐 아니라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같은 환상의 계시가 있습니다. 일곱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완전수라 한다면 이 환상들도 모든 시대에 유효한 하나님의 계시로 보아야 옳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지던 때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간혹 미스테리나 수수께끼를 좋아하는 분들이 이 계시록을 어떤 예언집처럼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지금은 버가모 시대다. 아니다. 사대 교회 시대다. 지금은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다. 뭐 바코드는 육육육이라더라. 뭐 베리칩이라더라. 이러면서 어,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런 해석 경향을 세대주의 종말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매우 위험하고 오류가 많은 해석이므로 대부분 정통교회에서는 이 세대주의 해석을 따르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요한계시록은 미스테리 책이 아니라 어느 시대에나 유효한 역사 운행의 원리이며 위로와 소망을 주는 복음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일곱 교회에 주님이 주신 메시지를 잠깐 간추려 보겠습니다. 어, 에베소 교회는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시며 어디서 떨어졌는지 잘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서머나 교회는 네가 환난과 궁핍을 당하지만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 격려하시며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교회는 책망은 없습니다. 네, 버가모 교회는 발람의 교훈을 따라 우상숭배하고 음행을 저질렀다고 책망하셨습니다. 두아디라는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지만 음행한 일을 회개하지 않는 것 때문에 경고하셨습니다. 사데 교회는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었다고 책망하셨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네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으니 장차 시험을 면하리라 축복하셨고 책망은 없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덥지도 않은 신앙 때문에 너를 토해내 버리겠다고 책망하셨고 이 교회는 유일하게 칭찬이 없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서머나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이렇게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은 요한계시록 곳곳에서 하늘의 보좌를 보여주십니다. 사 장 이 절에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하면서 그 보좌의 영광을 세세히 기록합니다. 앉으신 이가 벽옥이나 홍보석처럼 빛났고 또 무지개가 보좌를 둘렀고 그 주변에 이십사 장로들이 앉았고 보좌 앞에 번개와 우레소리가 가득하고 수정같이 맑은 유리바다가 그 앞에 펼쳐져 네 생물의 형상이 보이더라 하십니다. 근데 그 네 생물은 칠 절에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형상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네 생물 어디서 본 적이 있죠? 예, 에스겔에서 만났던 그 네 생물입니다. 이들은 보좌 앞에서 수종드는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이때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 경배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또 칠 장과 십사 장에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와 열두 지파 장로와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가 시온산에서 그 보좌를 향해 새 노래로 찬양하는 장관이 펼쳐집니다. 여러분, 이 하늘의 보좌를 이렇게 열어 보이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영광스러운 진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세를 하늘의 모든 천사와 온 성도가 찬양하는 장면을 통해서 지금 세상과 역사의 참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로마 황제가 아니다. 너희는 핍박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경배하라 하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 십사만 사천을 두고 신천지나 여호와 증인 같은 이단들은 이 수가 자기 집단의 신도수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큰 착각이고 또 계시록 해석의 기본도 모르는 것입니다. 십사만 사천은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 해서 이 십이는 열두 지파 또 열두 제자를 상징하는 것이고 천은 무한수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이 십사만 사천은 모든 성도를 가리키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칠 장에 이 십사만 사천 성도를 구 절에서 뭐라고 부릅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온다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정확한 의미인 것이죠. 여러분, 절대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가지 재앙의 환상으로 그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즉 일곱 인의 재앙, 일곱 나팔의 재앙, 또 일곱 대접의 재앙이 이 세상에 내려집니다. 이 재앙들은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첫째 일곱 인의 재앙에서 일곱 번째 인은 그 다음에 나오는 일곱 나팔 재앙의 시작이 됩니다. 또 이 일곱 나팔 재앙의 일곱 번째 나팔은 그 다음 나오는 일곱 대접 재앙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세 가지 일곱 재앙이 진행되는 동안 이 세상은 너무나 큰 피해와 고통을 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재앙의 메시지를 읽을 때 몇 가지 유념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이 재앙들은 역사의 어떤 특정한 사건이나 특정한 시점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곱 인의 재앙에서 첫째 인의 그 흰말을 탄 사람은 어, 히틀러를 가리키고, 둘째 인은 이 차 대전을 가리키고, 셋째 인은 대공황을 가리키고 등등 이런 식의 적용은 매우 위험한 세대주의라는 것입니다. 둘째, 이 재앙들은 하나님 없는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경고를 의미합니다. 자세히 보면 이 재앙들은 애굽에 내려졌던 열 가지 재앙과 그 의미가 매우 흡사합니다. 예를 들어 십육 장에 나오는 일곱 대접의 재앙을 보십시오. 첫 번째 대접은 땅에서 악하고 독한 종기가 발생하는데 출애굽의 여섯 번째 재앙, 독한 종기의 재앙과 같죠. 두 번째 대접은 바다의 모든 생물이 죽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재앙은 강과 물의 근원이 피로 변하는 것이죠. 이것도 출애굽기에 나왔던 재앙이죠. 다섯 번째 대접은 어둠의 재앙입니다. 그래서 캄캄하게 되는 것인데 출애굽기 아홉 번째 재앙과 같죠. 또 여섯 번째 대접은 강물이 마르는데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완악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회개하지 않는 이 세상을 향해 출애굽 때와 같이 재앙이라는 메가폰을 드시고 회개를 촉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재앙 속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지켜주십니다. 또한 계시록 십칠 장부터는 최후 심판과 또 새하늘 새 땅의 예언이 나옵니다. 십칠 장, 십팔 장에는 앞에 연속된 일곱 재앙들이 다 부어진 후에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을 예언합니다. 십팔 장 이 절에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러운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십팔 장에는 이 큰 성 바벨론이 한 시간에 무너졌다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확실한지 그 거대한 도시가 망하는데 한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십구 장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시작과 함께 백마를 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십일 절부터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자, 이가 누구일까요? 바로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또 십오 절 십육 절에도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역사의 모든 상황이 역전되고 심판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에는 사탄의 영원한 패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에는 새하늘, 새 땅, 또 새 예루살렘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합니다. 또 사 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말씀합니다. 또 구 절 중반에 천사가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보여준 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 오 절까지 이 새 예루살렘에 대한 상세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너무나 놀랍고 아름답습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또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러분, 이 장면, 예, 에스겔서 마지막 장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의 그림과 똑같죠. 여러분, 이 장면을 본 성도들이 어떻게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어떻게 고난에 쉽게 무릎을 꿇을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계시를 환상으로 본 요한이 마지막에 뭐라고 외칩니까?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요한의 감격과 고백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저와 여러분의 모두에게 터져 나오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이 이토록 감격과 은혜가 넘치는 성경인 것을 몰랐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며 마지막 최후 승리를 얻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마지막까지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